사람들 곁에서 어우러져 사는 비둘기를 닭둘기라고 합니다. 닭처럼 가끔 푸드덕거리긴 해도 많이 날지 못하는 비둘기여서입니다. 닭둘기는 사람을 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걸인의 몸짓으로 다가와 머리를 끄덕이며 먹이를 재촉합니다. 비둘기의 야성이라고는 전혀 없습니다. 매우 인간 친화적이지만 왠지 불쌍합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이 본받지 말라고 부탁한 이 세대는 당시 로마 제국의 패턴이나 행위와 풍습이었습니다. 하늘에 속해 있는 우리는 이 땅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살아야 합니다. 닭둘기처럼 세상이 던져주는 나태함과 영적 침체에 점점 길들고 있다면 다시 영적인 날개를 펴서 날갯짓 하십시오. 닭둘기 성도가 되지 않도록 기도의 날개, 말씀의 근육이 굳어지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현대인의 성경. 여러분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